안녕하세요. 산골자연농원입니다. 오늘은 퇴비를 주고 안 주고의 배추 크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기는 퇴비, 가축분 퇴비를 준 부분입니다. 처음에 밭을 만들 때 일반 화학비료 조금 넣고 퇴비를 넣고 밭을 일구어서 이렇게 비닐을 씌우고 배추를 심은 곳이지요. 배추가 엄청 크죠. 이렇게 와, 손이랑 비교했을 때 이렇게 배추가 이렇게나 많이 큽니다. 요 벌레가 많이 먹은 거, 요것도 작은 것도 요만하고 똑같은 모종으로 심었을 때 여기는 퇴비를 주고 밭을 준비한 곳입니다. 가일무, 속이 빨간 수박무라고도 하고 가일무라고도 하는 이 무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생각보다 이렇게 무도 잘 자라고, 배추 이쪽에 요거는 항암 배추 심은 곳이지요. 항암 배추도 잘 자라고, 이 아욱 살인문을 닫고 먹는다는 가을 아욱도 이렇게나 잘 자라고 있습니다. 와, 정말 배추를 잘 가꾸면 다른 어떤 채소들도 잘 가꿀 수 있다고 하는데 희망이 보이는 배추지요. 김장이 맛있을 것 같은 배추밭입니다. 배추밭. 아이고, 이 섬서구는 아직도 있네요. 섬서구는 정말 대책 없어요. 대책 없어. 이렇게 어디서 농약을 안 주니까 친환경이라서 그런가 하고 계속 이렇게 올 때마다 볼 때마다 잡고 있는데 그래도 자꾸 나오네요. 여기는 퇴비를 준 곳이라고요. 퇴비 준 배추밭. 여기는 추비나 물 주는 것은 똑같은 조건으로 했는데 여긴 퇴비를 주지 않았어요. 퇴비를 주지 않은 곳에 배추는 아까 거랑 비교했을 때 반밖에 안 자란 것 같아요. 손이 훨씬 넘쳤는데 이렇게 삐실삐실 잘 안 자라는 거예요. 얘네가 배추가 왜 이럴까 하고 봤더니 다른 조건은 가축분 퇴비를 준 것과 안 준 것의 차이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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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고 있습니다. 와, 그러니까 또 어떤 동네 어르신들이 얘기하기를 너무 많이 줘도 거름이 너무 세도 배추가 뭐 꼬글꼬글해진다 그러는데, 그렇게 거름이 셀 정도면 얼마만큼을 줬을까 하는, 여기 추석 때 먹겠다고 일찌감치 심은 건데 이제 이렇게 결구가 이루어지기 시작하네요. 추석 때는 걸렀고요. 와, 이렇게 어째 또 조금 빨리 먹을 수 있는 이 배추도 자라지 않는 것이 속에 퇴비를 주지 않고 해서였나 봅니다. 그러니까 식물들, 채소들을 가꿀 때는 화학 비료만으로는 절대 가꿀 수 없다고. 나중에 화학 비료만 계속 쓰다 보면 밭 자체가 산성화가 돼서 안 된다고 하지요. 그 정도로 화학 비료의 피해. 요즘은 현수막도 붙었더라고요. 질소 비료 덜 쓰기. 글쎄, 이제 시골에서 전문 농사꾼은 그러면 안 되겠지요. 아, 초보 농사꾼도 조금씩 텃밭을 가꾸는 건 또 결과물이 없으니까 안 되겠지요. 여기는 가축분 퇴비 중에서도 유박을 준 것입니다. 유박은 해충 피해도 줄이면서 채소들, 식물들이 잘 자라게 하는 것이라고 하지요. 여기 춘채가 벌써 이만큼 자랐어요. 이만큼. 여기는 이거 겨울 시금치 동채가 자라는 모습이고요. 여기는 쑥갓, 가을 쑥갓이 이렇게 유박을 준 것입니다. 지금 유박이 제일 좋은 것이라고 하여 유박 준 곳과 퇴비, 가축분 퇴비 준 곳과 화학비료만 준 곳 서로 비교해 보고 있습니다. 요거는 시금치, 엄마가 씨앗을 받아준 것이고요. 씨앗을 받아준 시금치도 이렇게 나고 있고요. 요쪽에 요 시금치는 씨앗상에서 종묘상에서 산 것입니다. 요게 종묘상에서 산 거 좀 나중에 심었는데도 이렇게 잘 나네요. 아무래도 직접 채취한 씨앗은 좀 잘 안 되는 저기도 있지요. 튼실한 거 좋은 걸로 받아야 되는데 그래도 시금치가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와, 이 춘채가 삼동추 하루나 유채꽃이 피는 요게 최고입니다. 요것을 잘 해서 먹어 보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초록초록 초록 배추이지만서도 옆에 저기 한 걸 조금 채취해 왔습니다. 요것을 뭐를 할까요? 와, 요거 이렇게 넓적한 부분 전을 부쳐도 맛나고요. 요거 나물밥, 배추밥을 한번 해서 먹어볼까 하고요. 일단은 이렇게 깨끗하게 씻은 것을 아주 잘잘하게 종종종종 썰어서 찬밥을 전자레인지에 나물밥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전자레인지 들어갈 수 있는 그릇에 나물을 일단 담아줍니다. 이렇게 나물을 담아주고요. 밥, 요거는 거마귀를 넣어서 잡곡밥 한 것입니다. 약간 색깔이 노란빛이 돌지요. 식물성 콜라겐도 섭취하고 식물성 에스트로겐 섭취할 수 있는 건강밥이죠. 요 밥을 여기다가 이렇게 담고 뚜껑 덮어줍니다. 뚜껑 덮어주고 전자레인지에 넣고 한 3분 정도, 3분. 나물이 더 푹 익길 원하면 좀 더 시간을 늘리고 딱 3분이면 밥이 완성됩니다. 이따가 맛있는 배추밥 만나요. 3분 똑딱 야채밥입니다. 요 배추밥. 요 배추밥은 양념간장에 비비기만 하면 양념간장 조금 넣고 요 고추장을 조금 같이 섞어서 먹으면 훨씬 맛있는 배추밥이요. 겨울에 먹는 배추밥도 맛있지만서도 이렇게 따뜻한 날 먹는 배추밥도 굿이지요. 와, 계란 후라이가 있어야 되는구나. 오늘은 계란 후라이 패스입니다. 패스. 와, 여기 참기름 한 방울, 참기름 한 방울. 이건 덜 참기름, 들기름과 참기름이 섞여 있는 거. 참기름 한 스푼이면 와, 벌써 맛있는 냄새. 아, 며칠 전에도 이렇게 만들어 먹었더니 이거 너무 맛있어요. 시골 사는 재미입니다. 군침 꼴까닥 꼴까닥이요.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배추는 먹으면 속이 편안해지는 것이죠. 많이 먹어도 부작용이 없는 배추밥입니다. 본격적으로 먹어볼까요? 오늘은 퇴비를 준 곳과 퇴비를 주지 않은 곳의 배추를 비교해 보았습니다. 언제나 건강하게 화이팅입니다.